이번에 내가 진짜 할게.
안녕하세요. 아, 빡겜해요, 빨리. 빨리 깹시다.
<laughs>
진짜 죽지 마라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왜, 렉 끌렸어.
네. 잠깐만, 내가 지금 엎드려서, 엎드려서 하고 있거든?
오, 나 이거.
잠시만, 자세, 자세 교정 좀. 엎드려서 하면 원래 잘 안 된다는 거 국룰이잖아?
아, 나 엎드려서 자랐는데. 너무하니?
너 목소리가 너무 커. 그냥 앉아서 해. 말이 많어.
가스도 없어. 내 미래도 없어.
야, 이거 경고 울리고 여기로 하자.
어? 오야야야!
그동안에 내려와. 해주고. <laughs> 계단, 계단, 계단. 하다가 죽으면 어떡해.
야! 야! 너무 못된 덩어리야.
오케이.
와! 드디어 깼어!
하.
와!